떨어져 있는 놈들을 다 부정적 스트레스라고 제가 표현을 할게요. 부정적 스트레스. 하지만 긍정적 스트레스도 반면에 있어요. 우리한테는 긍정적 스트레스가 필요하고요. 이 긍정적 스트레스라고 하는 거는 이 삼각형 안에 들어와서 움직이는 모든 것들이 다 긍정적 스트레스예요. 긍정적 스트레스. 그래서 사람이 살다 보면은 별의 별 스트레스가 다 있겠지만 우리한테 필요한 거는 이 긍정적 스트레스만 필요하다는 거. 무슨 말인지 이해가 돼요? 그러면 이 긍정적 스트레스가 뭔가? 오로지 공부하는데 공부를 하려고 하는데, 공부를 향해 가는데 거기서 닥치는 스트레스들 있잖아요. 응? 나는 공부를 지금 하고 있는, 만약에 과목을 예를 든다면 내가 영어를 지금 공부해. 기본서는 들으니까 자신감이 생기는데 문제 풀으니까 다 틀려. 어? 이거 자체가 스트레스 받았잖아요, 지금. 다 틀리니까 스트레스 받았는데 저는 이거를 긍정적 스트레스라고 표현을 한다는 거죠. 무슨 말인지 이해가 돼요? 그러면은 그렇다면은 이 부정적인 스트레스는 뭐겠어요? 이 부정적 스트레스. 진짜로 아무 이 삼각형과 아무런 그 관련도 없는 스트레스예요. 가령 예를 들면은 여자친구, 남자친구. 아니면은 실제로 어쩔 수 없지만 이 돈 자체도 그래요. 우리가 공부하는데 지금 돈이 1년에 돈이 들어가잖아요. 학원 수강비, 고시원비, 밥값 들어가잖아요. 실제로 이거는 공부 안에 합격하기 위해서 들어오는 긍정적 스트레스인가요? 돈이? 어? 돈 자체가? 필요 없는 스트레스라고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돼요? 가족, 친구, 아니면은 정말 다양한 것들이 다 바깥에 존재하는데 이거와의 그 명확한 구분이 필요하다는 거죠. 바깥에 있는 거냐, 안에 있는 거냐. 무슨 말인지 이해가 돼요? 그래서 보면은 제가 스트레스 보면은 부정적 스트레스는 공부 이외의 것들, 즉 돈, 가족, 술, 이성 친구, 이상, 행복, 여가, 놀이, 이거 별의별 것들이에요, 다. 그러니까 내가 합격하는데 필요하지 않는 것들, 이 삼각형 합격을 하기 위해서 내가 지금 이 생활을 하고 있는데 지금 합격과 동떨어져 있는 것들, 그게 다 부정적 스트레스예요. 그렇다면은 긍정적 스트레스라고 하는 거는 공부와 관련된 모든 것들이에요. 내가 갑자기 밥을 먹는데 소화가 안 돼. 스트레스잖아요. 시험이 닥치니까 소화도 안 되고, 막 죽겠어. 이거 자체가 스트레스인데 긍정적 스트레스예요. 이런 것들을, 이 긍정적 스트레스는 결국에는 밀어붙여갖고 긍정적 스트레스를 해결해 나가면서 이게 올라가는 거지. 긍정적 스트레스가 있다고 그래갖고 얘 자체를 버리면 안 돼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돼요? 하지만 이 부정적 스트레스라고 하는 거는 웬만하면 버려야 돼요. 웬만하면 버려야 돼. 이 가슴 아프지만 어쩔 수 없는 거야. 합격하려면은. 여자친구도 버리고 남자친구도 버리고 어쩔 수 없어요. 그런 처절함이 없는 사람은 정말 머리가 뛰어나거나 아니면 뭔가 정말 운이 좋거나 이래서 6개월 한 달, 아니 6개월 1년 공부해갖고 합격하는 거지 통상 2, 3년 걸려요. 합격하는데 2, 3년, 4년 걸려요. 제가 같이 근무하고 있는 신규 직원들이 저희 서에 저희 같은 센터에 20명이 있어요. 20명들한테 내가 거의 이렇게 물어봐요. 너는 몇 개월, 넌 몇 년 공부하고 합격했냐? 1년 해갖고 합격한 애들이 거의 없어요. 다 2, 3년. 인천이 자기를 살렸다고 할 정도예요. 인천이 나를 살렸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 돼요? 그러니까 이 부정적 스트레스를 최대한 한도로 이렇게 빨리빨리 없애야 돼. 빨리, 빨리빨리 없애고 여기 안에 나타나는 긍정적 스트레스는 하나하나씩 찾아갖고 얘를 죽여야 돼. 빨리 딛고 일어나야 돼. 그래야지만 되지. 이 긍정적 스트레스라고 그래갖고 다 좋은 게 아니라 짚고 넘어가야 되는 거지. 짚고 포기하거나 짚고 잊어버리려고 하거나 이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얘는. 만약에 내가 행정학을 공부하는데 내가 소방학도 하기 힘든데 지금 행정학을 지금 작년부터 해갖고 아 진짜 양도 많고 장난 아니야. 막 미치겠어. 막 점수도 안 나오고. 그렇다고 포기하실 거예요? 포기하면 떨어지는데? 아까 그 삼각형에서 한 과목 자체를 다 포기하면 그냥 끝나는 건데. 이제는 누구나 다 열심히 하기 때문에 어떤 거 하나 방심하면 이제는 힘들어요. 영어? 마찬가지예요. 제가 보기에는. 그러니까 긴장을 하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올라가는 거는 그건 때가 있기 때문에 올라가는 건데 긴장을 좀 이제 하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딥고 올라가야 된다는 거. 그래서 이거를 또 제2자 곡선에 적용을 해보면은 제2자 곡선에 봐봐요. 지금 제2자 곡선이 이렇게 흘러가는데 우리는 시간이 1년이라고 하는 시간이 남아있으면은 중간을 뚝 끊어갖고 6개월이라고 여기 중간을 6개월을 쳤을 때 이 부정적 스트레스 얘네들 돈, 얘 돈이야. 경제적인 거란 거죠. 우리가 공부하는데 필요한 경제적인 거. 얘는 가족이야. 부모님이 전화하고 내가 전화하고 부모님이 전화가 나한테 하고 내가 또 하고 아니면 가족사에 대한 문제. 그 다음에 뭐 이성 친구와의 문제. 그 다음에 그냥 친구와의 문제. 술.
그러니까 이런 것들에 대한 거를 이 6개월, 1년을 두고 내가 공부를 한다고 치면은 이게 J자 곡선이잖아요. 이렇게 올라간 J자 곡선이라면은 이 부정적 스트레스 각자를 이 지금 데이터베이스 구축하는 2단계에서 다 소멸시켜야 돼요. 얘네들을. 부정적 스트레스에 대한 거를. 색깔을 좀 달리 해보면 이 부정적 스트레스들을 바깥에, 이 삼각형 바깥에 있는 부정적 스트레스들을 이렇게 이 6개월을 지나고 있는 도중에 이렇게 뜬금없이 막 뚝뚝 생긴다고요. 갑자기 전화 와갖고 아버지가 편찮으시다 그러네. 뭐 갑자기 여자친구가 이제 떼쓰네 막 이제. 이거 어떻게 되지? 이런 툭툭 던져지는 이 스트레스들을 없애야 된다고요. 이렇게. 없애는 작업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자기만이 할 수 있는 거예요. 이건 자기에 대한 문제이기 때문에 오로지 자기가 이거를 찾는 거지 누가 찾아주질 않아요. 그래서 지금 이 나머지 6개월에 대한 거는 이런 부정적 스트레스들, 이런 얘네들, 삼각형 바깥에 있는 이 얘네들에 대한 이 툭툭 던져지는 얘네들은 빨리빨리 지워갖고 없애고 쭉 이렇게 올라가는 이 긍정적 스트레스, 이게 스트레스 그래프라고 해도 똑같아요. 이 스트레스의 강도예요. 스트레스의 강도. 스트레스의 강도인데 이제 긍정적인 스트레스만 받게끔, 쭉 받게끔, 긍정적인 스트레스만 쭉 받게끔. 아까 긍정적 스트레스가 뭐 자기가 뭐 갑자기 소화가 안 되고 뭐가 뭐 안 좋고 뭐 컨디션이 안 좋고 그다음에 과목이 어렵고 영어가 힘들고 하는 것 자체가 다 긍정적 스트레스라고 그랬는데 이 긍정적 스트레스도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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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면은 잘 하고 있지만 자기가 지금 잘 이루어내고 있지만 스트레스들을 가령 예를 들면은 빡세게 지금 막 뭔가 문제를 풀거나 암기를 하고 있거나 이러면은 이거 자체가 지금 스트레스예요. 쭉 받는 스트레스라고. 왜냐면 한번 한 시간 동안 딱 하고 나면 벌써 얼얼해지니까 스트레스로. 막. 그러니까 이 긍정적 스트레스에 대한 그거를 끌어당기는 연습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걸 딛고 일어나야 된다는 거지. 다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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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밟고 올라가야 된다는 건데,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 18페이지가 여기 페이지 16페이지 중간에 보면은요, 16페이지 중간에 이 좀 더 이 긍정적 스트레스를 분석을 지금 한 거예요. 그래서 이 긍정적 가로치고 이제 공부로 인한 스트레스를 좀 더 분석을 하면은 지금 당장 변화를 일으키라고 하는 어떤 의미란 거죠. 그래서 이 긍정적 스트레스들은 하나하나씩 짚고 넘어가야 돼요. 밟은 세월을 해갖고 짚고 넘어가고 이런 것들은 처음에 당장 해결하려면은 너무 벅차고 시간을 들여서 천천히 천천히 하나씩 하나씩 훈련을 통해 갖고 없애야 되는 단계예요. 이 긍정적 스트레스. 그래야지만 막판에 정말로 오로지 공부에 대한 걸로만 딱 치는 거예요. 오로지 공부에 대한 걸로만. 오로지 공부에 대한 스트레스만 받는 거야. 와, 오늘은 내가 새벽에 뭘 암기를 해야 되고 뭘 풀어야 되고 하는 그 스트레스들. 다 스트레스잖아요. 뭔가를 한다는 것 자체가. 그래서 이 지금 스트레스를, 이 대처 방법은 과연 이렇게 나오는 스트레스를 그러면 계속 이렇게 보면서 아, 진짜 힘들다, 어렵다, 어? 아, 이렇게만 느낄 것인지. 그러니까 한마디로 제가 말하고 싶은 결론은 뭐냐면은 이 스트레스를 이제는 즐길 정도로 대해야 된다는 거죠. 능수능란하게. 스트레스를 즐겨라. 당연히 밑바닥부터 천천히 올라오는 단계란 거를 감지를 하고 스트레스 자체가 아, 시간이 많이 남았을 때는 스트레스가 없다가 시험에 임박했을 때는 극한 무한대의 스트레스가 벌어진다고 하는 거를 자기가 미리 아는 거야. 미리. 미리 짐작하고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마음의 준비를 하지 않고 있으면 닥치면 못해요. 마음의 준비를 딱 하고 이를 악물고 아, 이제 하루 이틀 남았구나 시험이. 그러면 치는 거예요. 제가 어제 새벽 4시까지 제가 이런 지금 어떤 그 강의 아니라고 해서 이렇게 연필을 끈적끈적거린 지금 이런 거를 쓴 게 목이 칼이 들어오고 극한으로 치니까 막 떠오르는 거예요. 생각들이. 이게 스트레스면서도 아주 좋은 스트레스예요. 필요하고 꼭 필요하고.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세요? 그래서 그 스트레스의 정반합의 논리라고 약간 좀 말을 거창하게 했는데 간단하거든요. 간단해. 그러니까 내가 뭔가를 이쪽으로 하고 있다면은, 내가 뭔가 이쪽으로 뭔가를 보고 있다면은 방향을, 그러면은 이거와 역으로 되는 반대의 역작용이 일어난다는 거죠. 무슨 말인지. 그러니까 내가 이쪽 방향을 가고 있으면은 이거에 대한 반대 방향으로 역작용이 일어나요. 그러니까 내가 가령 예를 들면은 뭐 국어를 파트 1, 파트 2, 파트 3 막 이렇게 해서 공부를 하는데 막 하려고 계획 세우고 목표 세우고 했는데 하는 과정에서 아, 힘들다, 지치다, 지치다, 이거 어렵다, 이거 하지 말까, 포기할까 말까, 이런 것 자체가 다 역작용으로 일어난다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간단하게 뭔가를 하려고 하면은 그 반대의 작용이 나타난다는 거죠. 당연히. 그러니까 당연한 거라는 걸 받아들이라는 얘기예요. 인정하라는 얘기지. 그러니까 스트레스가 없는 거는 있을 수가 없는 거야. 무조건 있는 거야, 스트레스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세요?
그래갖고 스트레스의 재정의라고 이제 표현을 한 건데, 스트레스는 그래서 효율이에요. 효율. 스트레스는 효율이에요. 효율이 이만큼 있다가 막판에는 이렇게 올라가는 효율을 치는 거야. 스트레스는 곧 효율이다. 제가 말을 어거지로 하는 거 아니죠? <laughs> 어? 이해가 되죠? <laughs> 그래갖고 이거 자체도 그렇다면은 보세요. 내가 6개월 동안을 준비를 해서 이 무한대, 그러니까 합격하는 지점, 합격에 대한 지점에 대한 이 높이에 대한 효율을 쳤는데, 스트레스를 쳤는데, 이 6개월, 그러니까 이 6개월 동안에 이걸, 아니, 1년이라고 치고 했는데, 얘를 좀 줄이는 방법을 이제부터 이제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제가 고시원에 있는데 이런 그 형이 있었어요. 그 형은 검찰직을 준비를 하고, 그 형은 검찰 9급을 패스를 하고 근무를 하고 있는 도중에 사표를 내고 나왔어요. 그래갖고 다른 직렬로 7급으로 이제 시험을, 검찰 9급이 아니라 검찰 이제 7급이 아니라 다른 직렬 이제 7급으로 시험 공부를 하는데 그 형 전략이 바로 이 전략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보통 1년을 두고 이렇게 천천히 치는데 그 형은 짧은 기간에 똑같은 효율을 치는 걸 터득을 한 거예요. 짧은 기간에. 가령 예를 들면 3개월, 뭐 이렇게 한 달. 기간은 짧은데 효율은 똑같이 쳐요. 이렇게. 똑같이. 이해가 되세요? 이게 단번에 이렇게 되지를 않아요. 그 경험과 자기를 알고 자기가 어떻게 하면 칠 수 있는지에 대한 명확한 그 방법론을 아는 사람만이 단기간에 시간을 딱 잡아도 결국에는 우리가 지금 원하는 건 뭐예요? 디데이 40일이라고 시험 공고 후 40일 동안에 똑같은 효율을 치는, 지금 이거를 치는 거를 말을 하는 거예요. 이 똑같은 효율을 치는 거. 이 똑같은 효율을. 하지만 기간은 짧게. 이렇게 하려면은 스트레스는 순간적으로 이렇게 확 올라가지고 피크 치는 거.